아, 뜨거워. 저기요.
네.
아, <laughs> 이거 잘못 나왔어요. 예. 아, 예.
아, 죄송해요.
아, 아니.
아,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아, 예.
<laughs>
아, 이거 참. 아유, 내가
여기 있습니다.
예. <laughs> 다음에 또 올게요. 예.
네.
<laughs> 예.
들어가세요.
저 혹시 어? 또 올게요. <laughs> 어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돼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곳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